오늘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 놀러왔습니다. 이곳은 예약이 엄청나게 치열했던 곳이에요. 방문하고자 하는 날 일주일 전 자정에 예약을 해야 하는데 주말의 경우 밤 12시 10분쯤 되면 전회차 마감이었어요. 1층 지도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튼튼 놀이터는 운영되지 않습니다. 정훈이와 정민이는 자연놀이터 옆에 있는 택시와 경찰차 안에 들어가 운전하는 흉내도 내며 놀았어요. 이 옆에 있는 자연놀이터는 48개월 미만의 어린이만 들어갈 수 있어서 들어가 보지 못했어요. 자전거 바퀴를 굴리면 꽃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곳이었어요. 튼튼 놀이터의 모습입니다. 튼튼 놀이터는 키 제한이 있어서 어릴 때는 못 들어갔는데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가네요. 이곳은 초등학교 교실을 비슷하게 꾸며둔 전시실이었어요. 2층은 바람의 나라 우리 몸은 어떻게 어린이 건축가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안내판에 적힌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 돌고래가 움직여요.
돌고래, 돌고래, 돌고래. 와, 돌고래 움직였다. 너 돌고래가 헤엄치고 있어?
얘는 하늘을 나는 돌고래야.
엄마나 여기 진짜 가본 적 있을 것 같아.
맞아 있어?
이빨이 더럽게 됐어, 누나. 어? 뭐야? 응? 너는 게 없어?
엄마 여기 이빨 빠졌어.
응?
이렇게 붙이고 여기. 어, 지금 정말 여기가 썩어 없어.
제 몸만한 칫솔을 들고 쓱싹쓱싹 이를 닦아봐요.
근데 엄마 근데 여기 들어가도 돼?
이빨 빠진 데는?
신발 벗고.
사이좋게 앉아서 치아 건강 영상을 시청해요.
잘 골랐대. 오렌지는 몸에 좋은 음식이래.
비타민.
비타민.
이거는?
그거는 그냥 오렌지 먹는 게
오렌지 주스네.
그냥 더 나아.
오렌지 주스. 이거는 주스보다는 오렌지를 그냥 먹는 게 더 좋대.
정말 여기 한번 앉아봐.
어떻게 안 나, 아무도
원래 변기에 앉으면 똥 그림이 나왔는데 이날은 고장났는지
누나 나왔어요?
아직.
아무 변화가 없었어요.
아, 이거 손이 다 그어져야 되나 봐.
이거 하는 거야.
폴짝폴짝 뛰면 화면 속에서 졸라맨이 똑같이 따라해요.
이거.
정민이는 졸라맨 모르겠죠?
이렇게 하는 거.
정말 누나도 이렇게 안 움직였지? 근데 승이 바로가?
응? 이거 좀.
말고 정민아, 일어나. 손으로 말고 발로.
안 되겠어. 응? 이게 걸어놓을까? <laughs> 너무 길다. 엄마, 나랑 놀 거야? 그럼 엄마가 엄마 아픈 다음 할 거야?
아, 그래. 엄마가 아픈 사람 할게. 아, 배가 아파요.
누워야지.
배가 아파요. 눕지, 땅이라서 눕지 못하고. 배가 많이 아픈데요? 어떡해요?
나도 진짜로는 안 아프게 할 수 없어.
그래요?
응. 아니, 노예는 안 아프게 할 수는 있는데, 진짜 아픈 다음은, 진짜 배 아픈 다음은 안 아프게 해줄 수가 없어.
정말요? 전 진짜 배가 아픈데 어떡하죠?
아니, 노유하니까 괜찮다.
<laughs>
파닥파닥 부채를 붙여서 바람개비를 돌려요. 바람의 힘으로 스카프를 날려보아요. 스카프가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저 뒤쪽에는 바람으로 은박판을 움직이게 하는 코너도 있었어요. 이곳은 어린이 건축가 코너입니다. 실제로는 이 코너를 가장 마지막으로 놀러와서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는 많이 못 놀았어요. 태블릿 PC를 이용하여 건축물을 직접 만들고 벽면 영상 속으로 송출할 수 있었어요.
이거 뭐야? 그럼 어떻게 넣어?
이거 옮겨, 이렇게. 아니, 하얀 거를 옮겨. 그 다음에 재질을 선택해줘.
재질과 모양, 색을 다 꾸민 정민이만의 집이에요.
확인 눌러줘. 확인.
엄마 나무 했지?
그 다음에 마을의 짓기 눌러줘. 파랑색. 네.
제 목소리가 다급한 이유는 퇴장 시간이 다 되었기 때문이에요.
맞아. 나가야 돼. 잠깐만, 정민이 이것만 해주고. 정민아, 네가 지을 곳 해줘. 지을 곳. 지을 위치.
엄마 어딨어?
초록색 화살표 있는데 하면 돼. 네. 확인. 됐어. 이제 나올 거야. 나왔다.
요렇게 전시실 벽면 영상에 자기가 만든 집이 나온답니다.
여기 있다.
나무 블럭으로 건축물을 만드는 코너였어요. 블럭놀이를 좋아해서 오랫동안 이곳에서 놀았어요. 블럭놀이를 하다 말고 도미노 게임도 합니다.
그거 도에미야?
도미노.
아, 도미노? 그럼 나 이걸로 터도 돼? 응. 대신 내가 또 따줄게.
쉬하러 간 거였어.
내가 대신 쏟아줄게.
정훈이가 밀어봐, 이제.
나 돈이.
3층입니다. 동화 속 보물찾기는 우리나라의 전래동화를 전시물로 만든 곳이에요.
아빠, 이게 진짜 돈이었으면 나 갖고 싶다.
응? 도구해보고 있다.
나도 알아.
어? 응.
풍부 이야기처럼 쓱싹 쓱싹 박을 타요.
너 이거 봤어? 응. 나 못 봤어.
여기는 호랑이 동굴이라는 동화 전시인 것 같은데 무슨 동화인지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대장장이는 낫으로 호랑이 뱃속 고기를 호랑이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영상을 통해 동화를 볼 수 있는 곳이 있었어요. 그림자 놀이를 할 수 있는 곳도 있었답니다. 여러 가지 그림판을 가지고 역할놀이도 했어요.
누구야? 할머니 같다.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호랑이.
동화 속 보물찾기 옆에 내 친구를 소개합니다 전시가 있었어요.
엄마 일로 와봐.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친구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는 코너였어요.
정민이가 10,000원짜리가 되었네.
정민이는 베트남 모자를 써보면서 재미있어 했어요.
이만큼 줄여야 돼.
이곳에는 같은 단어를 여러 다른 나라의 언어로 표시해주고 따라 쓰는 게 있었어요. 붕아는 인도네시아어로 꽃이라는 뜻이래요. 모니터에 표시된 대로 열심히 따라 써봅니다. 이곳은 인도네시아의 전통 놀이와 꽃, 동물을 소개하는 곳이었어요. 2시간 동안 이 박물관에서 정말 재미있게 놀았어요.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튼튼 놀이터 오픈하면 그때 다시 놀러 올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